두 아들과 함께 부산으로 피난을 합니다. 그곳에서 죽기 살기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요. 하지만 조금 지나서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다 탕진하고 맙니다. 이게 웬일일까요? 그와 함께 남편의 전사 통지서를 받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에 잠시 방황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어린 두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두 아들을 찾아서 부산 바닥을 모두 뒤지지만 여러분, 전쟁통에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이모의 지극정성으로 조금씩 생기를 차려요. 그러다가 이모가 마음을 굳게 먹고 조언을 합니다. 이 전쟁통에 여자 혼자 살아가는 게 쉽겠니? 결국 이모의 권유로 재혼을 결심합니다. 어린 삼남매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잃어버린 자식들 생각나서 잘 키워보겠다는 마음으로 그 집을 갔더니 세상에나 죽었다고 했던 전처가 아직 살아서 안방에 누워있는 거예요. 삼남매를 두고 나올 수가 없어서 전처를 3년간 병수발을 하고 결국 그곳에서 같이 삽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죽었다던 전 남편이 살아 돌아온 거예요. 그 당시에는 손으로 행정을 할 때니까 이런 일들이 여러분 종종 있었다는 이야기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나 이 일을 어쩌란 말입니까? 이모가 끝까지 소재지를 알려주지 않아 결국 부부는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두 아들도 간절히 찾았죠. 여러분 기억하시는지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라고 하는 노래. 그 이산가족 찾기 방송, 기네스 기록도 가지고 있는 생방송 아닙니까? 수도 없이 수소문합니다. 방송에도 출연해봤어요. 하지만 두 아들에 대한 행방은 어떤 단서도 듣지 못하고 결국 가슴속에 한으로 남았습니다. 당뇨병이 발병합니다. 눈이 점점 멀어가요. 보이지 않습니다. 손가락 발가락 한마디 한마디가 잘려나갑니다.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미국인과 결혼한 딸의 초청으로 두 노 부부가 머나먼 타향 말 한마디 통하지 않는 미국 땅에 와서의 삶을 시작합니다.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먼저 가고 저소득층 아파트에서 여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합병증이 발병합니다. 온몸에 암이 다 번져서 3개월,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고 제가 우리 교회로 부임한 지 얼마 후에 그렇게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소천하시기 전까지 4, 5년 정도 저는 이 권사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점이 세상에 서러워도 서러워도 이렇게 서러운 인생이 있을까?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광야 토탈 패키지. 여러분, 그 와중에 이분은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했고 저와의 1대1 성경 공부 시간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인생에 이분을 만난 것이 축복이라고 여깁니다. 이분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접할 때마다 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거고 또 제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보편적인 삶으로도 축복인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 노예로 태어나서 애굽의 왕자였다가 미디안 목동으로 40년을 삽니다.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광야 인근 지역에서 40년간을 살았던 모세도 광야학교 출신입니다. 물고기 뱃속이라고 하는 광야학교를 다녔던 요나도 있고요. 아라비아 광야에 바울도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광야 학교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저 하늘에다 별들을 수놓으신 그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구원코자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분, 그분께서 무슨 이유 때문에 우리 인생의 광야 학교를 만드셨을까? 이게 오늘 설교의 의문점이고 출발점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에는 여호와께서 혹은 주님께서라고 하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신명기는 모세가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고 자기는 이제 그 가나안 땅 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자기 인생의 마지막으로 한 일이 바로 그들을 향한 세 편의 설교 중에 모세의 노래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유언처럼 하고 싶은 이야기의 한 부분이라 이거예요. 근데 그때 그가 이야기를 시작하기를 주님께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앞으로 그들이 걸어왔던 길과 앞으로 그들이 걸어가야 할 그 여정 가운데, 그 광야 학교의 여정 가운데 교장 선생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그는 오늘 본문 10절에서 주님께서라고 하는 말로 상기시킵니다. 계속해서 그는 황야 혹은 황무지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라고 할 때 같은 단어 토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둘의 유사성을 근거로 아무것도 없고 혼돈하고 수확은커녕 짐승들이 활개를 치고 치는 두렵고 낯선 곳을 황무지 혹은 황야라고 표현했다고 이해합니다. 광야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말하다라는 의미의 다바르에서 옵니다. 이런 어원적 근거로 광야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장소, 하나님께서 자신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는 장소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즉, 광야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 학교로 부르신다라고 생각해 보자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바울도 그랬고요. 예수님도 그랬고요. 요나도 그랬습니다. 누구나 가는 광야 학교. 여러분, 광야 학교에서는요, 입학하게 된 동기보다 광야 학교의 성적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무슨 이유로 내가 광야를 걷고 있느냐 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느냐 듣지 못했느냐, 하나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가 광야 학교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핵심이 된다는 겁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를 광야 학교로 부른 바로 그 문제들, 나를 광야 학교로 초대한 그 문제들, 사실은 그 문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는 계기고 동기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로 여러분이 광야 시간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그럼 여러분 이번 기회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한번 기울이시고 하나님을 만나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나야 지치지 않고, 아닙니다. 사실은 정직하게 표현하면 덜 힘겹습니다. 지치기도 하죠. 어렵기는 하죠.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야 형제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우스꽝스러운 표현이지만 여러분, 이왕이면 우스운 성적보다는 우수한 성적으로 광야학교를 좀 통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를 광야학교에 보내신 이유가 뭘까라는 건데요. 오늘 본문 11절은 독수리 비유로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애기 독수리는 어미가 가져다 준 먹이를 먹으면서 자라요. 그런데 먹고 나면 여러분 어린 아이들 어떻습니까? 날마다 하는 일이 먹고 나면 뭐 합니까? 자죠. 자고 나면요, 싸죠. 또 먹고 자고 싸고 반복하잖아요. 근데 이 애기 독수리도 그런가 봐요. 먹고 나면 꾸벅꾸벅 존대요. 등치가 좀 커져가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스스로 살아갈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독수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럼 뭔가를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나는 법을 가르쳐야겠다 결심한 어미 독수리가 저 위에서부터 그 큰 날개를 펴서 둥지가 있는 아기 독수리가 있는 둥지를 향해서 그 큰 날개를 퍼덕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거 완전히 애기 독수리에게는 토네이도 같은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겠죠. 졸고 있던 아기 독수리는 깜짝 놀랄 거예요. 그러다가 계속해서 퍼덕거리니까 결국 벼랑 끝에 있는 독수리의 이게 뭐죠 이거? 둥지는 초토화되고 아기 독수리는 결국 어미의 뜻대로 둥지에서부터 떨어져서 절벽 아래로 계속해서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애기 독수리는 살고 싶어서 막 날개짓을 시작하겠죠. 하지만 돼요, 안 돼요? 날아오를 수가 없는 거죠. 어느 정도 아무리 날개짓을 해도 안 되면 아기 독수리는 축 처질 거예요. 그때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를 쫙 펴서 떨어지는 아기 독수리를 어떻게 합니까? 날개 위에다 딱 받아 올려서 다시 위로 올려주고, 또 조금 체력이 회복되면 또 어미 독수리가 어린아이를 떨어뜨리고, 그러면 또 날개짓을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아기 독수리가 나는 법을 터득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비유입니다. 여러분, 날기 위한 훈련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어미 독수리는 그 아이를 날게 해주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그 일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 어미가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기는 어떤 해도 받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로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훈련, 목적의 훈련이라고, 목적이 훈련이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좀 다른 이슈로 넘어가고 싶어요. 사실 오늘 아침에 좀 진지하게 생각한 부분인데요. 이메일을 보다가 한국의 그 강서구에 있는 장애인 학교와 관련된 이슈를 제가 어느 분에게 그런 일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장애인 학교가 자기가 사는 동네에 들어오면 집값이 떨어진다고 주민들이 반대를 했대요. 정치인들이 나서서 그러면 그곳에다 국립한방병원을 좀 지어보자 라고 논란을 부추겼답니다. 그 와중에 장애우를 가진 부모가 무릎까지 꿇고 주민들에게 설득하는 그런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좀 마음이 아팠어요. 물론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자신의 이익을 스스로 도모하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는 구조예요. 그러므로 자기 이익을 관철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게 이 시대입니다. 다카 추방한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같은 유형이라고 봅니다. 미국 우선주의 내세우잖아요. 저는 같은 유형이라고 봅니다. 유럽의 난민 이슈도 저는 같은 이슈라고 봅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장애, 보편의 일부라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선천적 장애든 후천적 장애든 우리 인생 살아가는 삶의 일부로 생각해야 되지 않겠냐는 겁니다. 이 사회와 공동체가 함께 보듬고 풀어가야 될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손해로 인식하는 사고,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장애를 장애라는 편견으로 보는 이해, 저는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신앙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사고들은 광야 학교를 비정상, 장애 혹은 손해로 인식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손해가 되니까 얼른 벗어나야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비정상이니까 우리의 인생을 위협한다는 느낌마저도 갖게 해요. 정말 광야 학교에서 정말 중요한 이슈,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한 그런 집중보다는 우선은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나에게 불편하고 힘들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슈라고만 하는 생각들이 더 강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광야 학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광야 학교는 우리를 향한 훈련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빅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어쩌면 나 자신을 위한 그분의 스페셜한 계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목적이 무엇인지는 워낙 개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일반화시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 광야학교 자체가, 그것 자체가 피해야 되는 거고, 나에게는 disadvantage를 가져오는 거고, 나에게는 손해고 손실이라고 하는 사고는 여러분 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그 두 번째 것을 서포트해주는 이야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우리가 광야 학교에서 만나게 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이게 꼭 우리가 피해야 될, 우리가 거부해야만 하는 그런 좋지 않은 이슈만은 아니라 생각되어져요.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감싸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나를 지켜주시는 곳이 광야라고 해요. 평상시에도 그분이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데 그분은 어느 때보다 더 깊은 애정을 가지고 나의 광야의 삶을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12절부터 14절에도 너무너무 잘 나타나 있어요. 12절에서는 다른 어떤 신도 나를 케어하지 않았는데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13절, 14절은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이 과거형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그들에게 임할 미래 이야기를 과거형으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이들은 광야를 헤매고 있어요. 하지만 13절과 14절에 의하면 광야 시간을 마친 이후에는 그들이 풍요로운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는 밭에서 나는 열매를 먹게 될 거다. 지금으로선 상상하기 힘들지요. 하루하루 떠도는데요. 어떻게 농사를 짓겠어요? 어떻게 정착을 하는 것을 꿈을 꾸겠어요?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얻게 하실 것이다. 14절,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누리게 될 축복들을 묘사합니다. 치즈, 우유, 최고급 고기, 상질의 밀로 만든 요리들. 거기다가 저는 맛을 못 봤습니다만 이게 이렇게 엄청난 돈을 주고도 먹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최고급 포도주. 조금만 늦게 목사가 되었으면 저도 맛볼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14절에 기록돼 있어요. 이 14절의 기록을 제가 현대적으로 좀 각색을 해볼게요. 조금 과장합니다.
여러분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2016년 5월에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경매장에서 멜론 2개가 경매됐는데 멜론 경매 역사상 최고가를 받습니다. 유바리 멜론 2개 한 상자가 300만 엔, 미국 돈으로 27만 6천 불에 거래됩니다. 예. 아, 쏘리. 27,600불입니다. 27,600불. 하, 세시군요. 아무도 안 놀라시네. 일본 단슈케 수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하나에 7,000불입니다. 이거는 씨까지 씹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감자라고 똑같은 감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다호 포테이토만 생각하시는 분들, 이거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 보노테 섬에서 나는 감자는 파운드당 4,000불씩 거래된답니다. 영국의 SM클럽에서 파는 삼겹 샌드위치 정말 저렴하네요. 개당 200불입니다. 맨하탄의 한 레스토랑에서 파는 타이티 바닐라빈 아이스크림은 1,000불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즐기시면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13절, 14절의 본문을 현대적으로 각색을 하면요. 이런 건 누가 먹고 사나 싶은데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중에 어느 누가 샌드위치 하나에 200불을 주고 사드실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3절과 14절의 약속은 광야에 있는 그들에게는 정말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을 거라는 거예요. 광야 학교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눈으로 볼 수가 없죠. 상상이 안 되니 어떻게 눈으로 보겠습니까? 미국은 1867년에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720만 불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 일을 주도한 인물이 윌리엄 스워드 국무장관입니다. 당시 언론은 얼음 덩어리를 720만 불에 바꾼 스워드의 바보짓이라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지금은요, 그는 영웅입니다. 눈에 보이는 얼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광야 학교를 통과하실 때 눈에 보이는 그 광야가 전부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광야 학교는 그분의 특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스페셜한 목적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황량한 광야뿐이지만 이스라엘은 가나안으로 가는 광야 동안 먹을 음식과 기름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난민 무리였던 이스라엘은 언감생심 꿈도 못 꾸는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약속하신 음식들을 먹으며 그 땅의 주인으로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쩌다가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는 분명하고 명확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과 목적을 향해서 우리는 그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모든 성도들은 걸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광야 학교를 지나고 계신 여러분, 분명 광야 학교는 생소한 여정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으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분명하고 명확한 목적의 축복이 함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힘들다는 걸 압니다. 저도 그 광야를 수시로 드나들기 때문에 잘 압니다. 힘들고 불편하다는 것도 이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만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빼앗겨서 여러분이 그 광야 학교에서 누릴 수 있는 복들을 못 누리고 넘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 여러분의 목사로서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학교 그거 걸으실 때 그 안에 있는 복들을, 축복들을 여러분도 경험하시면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그